자, 고려하면 또 어떤 나라입니까? 또 인쇄의 나라 아닙니까? 아, 고려는 진짜 많다. 정말 그죠? 아, 정말 고려는 공부하면 할수록 고려는 매력적인 나라예요, 여러분들. 아, 고려는 여러분들 뭐 인쇄술하면 뭐 세계에서 뭐 1등, 예, 이거 1등짜리 뺏기면 굉장히 속상해 하시는 분들이세요. 아, 목판과 활판으로 한번 나누어서 한번 볼 텐데, 목판 하면 이제 나무에다가 이제 글씨를 파가지고 이거 찍어내는 거잖아요. 아, 목판의 어떤 그 장점이 있다면, 네, 아주 튼튼하니까 마음껏 얼마든지 대량으로 찍어낼 수 있겠죠. 그죠? 예, 대량으로 찍어낼 수 있는데, 반면에 이게 글씨를 새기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그죠? 그러니까 다양한 책을 찍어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다양성은 좀 떨어집니다. 예, 다양성은 좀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 요거 좀 있고요. 반면에 금속활자는 뭐냐면 그 글자에 맞춰가지고 글자만 쭉쭉쭉쭉 놓는 거예요. 예, 그걸 찍어만 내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양한 책자들을 만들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요 글자들을 이렇게 고정시키는 게 요게 계속 찍어내면요, 이게 흔들려요. 떨어져요. 예, 그래서 대량으로 찍어내는 데는 조금 부족합니다. 예, 대량으로 찍어내는 데는 조금, 예, 부족하다. 그래서 이거는 소량으로 다양한 것을 찍어내는데 적합하다라는 게 바로 이 금속활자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목판 인쇄물부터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예, 우리 초기에 만들었던 초조대장경. 이거 왜 만들었죠, 여러분들? 거란 침입. 네, 이 거란 침입이 있자 이 거란을 부처님의 힘으로 물리쳐 보겠다라고 해서 만든 게 바로 이 초조대장경이었습니다. 기억하시면 되고요. 이 목판 인쇄물의 어떤 그 흐름 속에서 여러분 또 나온 게 있어요. 그게 뭐가 있냐면 이 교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교장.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교장? 네, 교장은 누가? 대각국사 의천과 관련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목판 인쇄물에 또 이제 이 맥을 잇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저 초조대장경이, 예, 불타버려요. 초조대장경이 불타버립니다. 불타버리면서 새롭게 만든 것이 있으니, 예, 그것이 바로 이 제조대장경. 다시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다시 만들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다른 말로 이야기하죠. 바로 팔만대장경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 팔만대장경을 만든 이유는 뭐예요? 그 만든 이유는, 네, 바로 몽골. 몽골이 쳐들어왔을 때 이 몽골의 외침을 물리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 무신정권 하에서 예, 만들어진 게 바로 이 팔만대장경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참 대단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그 목판 있잖아요. 목판에다 글자를 새겼는데, 아, 제가 진짜 저도 기억나요. 저 고등학교 때 목판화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휴, 제가 목판을 이렇게 하다가 이게 왜냐면 안 밀려야 되니까 손을 이렇게 위에 대고 칼을 이렇게 댄 거예요. 그러다가 쭉 나간 거야. 어우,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어우, 이게 소름 돋네. 어우, 그 기억 아직도 이제 잊히지 않고 있어요. 이거 얼마나 어려운 거야. 예. 근데 여러분들 이거를 그 한 판에 그 엄청난 글자를 새긴 걸 무려 8만 개 그랬다고 하죠. 글자 하나 새기고 부처님한테 절하고, 또 글자 하나 새기고 부처님한테 절하고. 불심으로 대동단결이야. <laughs> 진짜 이거는 신심이 아니면은 이거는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참 대단. 원래 여러분들 이 목판으로 이걸 파내면요, 이렇게 자꾸 이렇게 기스가 가기도 하고 약간 이게 칼이 이렇게 엇나가면 잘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팔만대장경은요, 거의 그 글자체가 거의 고르게, 거의 실수 없이, 이거는 뭐냐면 한 글자 한 글자에 다 정성을 들였다는 거예요. 아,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진짜, 야, 진짜 대단하다. 존경이에요, 존경. 예, 장인 정신 진짜 보여주고 있는 건데, 이건 바로 종교적 마음에서 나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이 팔만대장경이 어디 있죠, 여러분들? 이 팔만대장경? 요거는 바로 경남 합천 해인사에 지금 소장되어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이기도 합니다. 정말 우리의 자랑스러운 그런, 아니 우리 자랑스러운 게 아니라 바로 인류의 자랑스러운 그런 문화유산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런 목판 인쇄물의 어떤 역사가 있고요. 여기서 그친 게 아닙니다. 또 우리 고려가 제가 인쇄의 나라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그죠? 활판! 금속 활자. 여러분 직지심체요절보다 훨씬 더 이전에 금속 활자를 이미 금속 활자본을 만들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 중기에 무신정변 이전에 바로 상정고금 예문이다라는 게 있어요. 상정고금 예문. 이게 기록에만 남아있는 거예요. 금속 활자로 바로 이 상정고금 예문을 이게 이제 언제 되면 인종 때. 인종 때 이제 만든 겁니다. 인종이면 여러분들 이자겸. 이자겸의 그 저기 뭐냐 사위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죠? 인종 때 이제 만든 거예요, 이게 지금. 근데 존재하진 않아요. 기록은 있는데 존재하질 않아요. 이게 뭐 그러다가 이제 진짜 존재하는 게 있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바로 직지심체요절.
직지심체 요절. 요 내용들은 뭐냐면 다 이제 불경이에요. 특히 이제 뭐 참선을 통해서 어떻게 그 도를 닦을 수 있는지 뭐 그런 어떤 내용들이 지금 들어와 있는 그런 것들인데요. 이 직지심체 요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현존하는 어떤 타이틀이냐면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최고입니다. 최고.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 금속 활자본이라고 하는 그 타이틀을 가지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우후, 대단하죠, 여러분들. 야, 이런 것도 밝힌 게 아까 제가 박병선 박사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네. 이 직지심체 요절이 이제 어디서 이제 만들어졌냐면 이것은 바로 청주 흥덕사에서 만들어졌고요. 청주하면 여러분 어디예요? 제가 이미 앞에 설명했죠. 서원경, 구주 오소경 중에서 그 서원경, 예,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민정문서도 여기서 나온다는 청주에 관련된 역사까지 여러분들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직지심체요절도 유네스코 세계 기록 유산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정말 인쇄의 어떤 그 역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여러분 그것도 있어요. 직지심체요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구텐베르크의 그 금속활자본보다 훨씬 더 이전에 만들어진 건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세계 인류 역사를 바꾼 것은 직지심체요절이 아니라 바로 이것보다 더 늦게 나왔던 구텐베르크의 금속활자본이었습니다. 왜였을까요? 이유가 있어요. 고려시대의 금속활자 기술은 소수의 지배층들만을 위한, 그들끼리 그저 끼리끼리 불경을 읽기 위한 그런 도구로 활용된 거예요. 반면에 구텐베르크의 금속활자는 여러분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활용된 겁니다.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저 소수의 지배층들을 위한 이로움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이로움을 위해서 만든 기술, 거기에 쓰여진 기술, 그 기술이 진정한 세상을 바꾸는 기술이라는 사실. 이것도 직지심체요절이 갖고 있는 한계입니다. 우리는 한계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와, 좋다, 와, 대박! 이것만이 아니라 그것이 갖고 있는 한계를 통해서 우리가 좀 배울 게 있다는 이야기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들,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그 무언가를 하고 있는 게 단순하게 나를 위한, 나만을 위한 그런 무언가라면 그건 여러분들 그저 여러분들만을 위한 것으로 묻혀버릴 거예요. 근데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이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밀고 나가면 그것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것이고 그것은 세상을 조금씩 조금씩 바꿔나가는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이 직지심체요절에서 우리 또 그런 것도 하나 좀 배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쇄의 나라 고려였습니다.